보시죠? 김치 국물을 넣어야 됩니다. 김치 국물이 뭐예요? 물이죠? 하나, 둘, 셋. 김치 담아놓은 걸로 한 세 큰술 넣으면 색깔도 잘 나고 김치 남아있던 풍미도 들어오고. 그래, 다진 거 2개, 3개. 저는 김치 약간 많이 많이 넣습니다. 네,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자, 파이어 한번 당겨볼까요? 아, 좋습니다. 파이어 당겼어요. 뒤집개 있어요, 그죠? 뒤집개. 이번 공구는 뒤집개, 식용유, 뒤집개. 돼지고기 먼저 구울게요. 예, 이거 기름 안 보고 구워도 돼. 예. 농도가 안 맞습니다. 지금 농도가 안 맞아서 살짝 수분이 더 있어야 돼요. 그래서 김치 국물을 그리고 하시면서 중간중간에 저어주세요. 이거. 예. 딸랑구 딸랑구 맛봐봐. 찢어서 먹어봐. 괜찮아? 간을 봐야 돼요. 하면은 처음에는 무조건 간을 봐야 돼. 간을 안 보시면 어떻게 나오는지 몰라. 농도랑 뭐랑. 첫 장은 항상 우리 연습 문제 풀듯이. 예. 저는 불을 세게 하는 게 아닙니다. 절대 세게 하시면 안 돼요. 자, 전 부칠 때 또 다른 팁. 절대 두껍게 붙이지 마세요. 두껍게 붙이면 맛없습니다. 어느 정도 얇게를 유지하고 하시는 게 좋아요. 두껍게 붙이면 안에도 잘 안 익고.